돌다리 동네 책방의 이번 영상은 이어령 교수가 전하는 짧은 이야기 긴 생각입니다. 물음표와 느낌표 사이에서 생각한다는 책의 부제처럼 이 책 전체는 짧지만 놀라운 물음표와 가슴을 오래 울리는 느낌표들로 가득합니다. 요즘 사람들은 누가 뭘 물어보면 이런 대답을 합니다. 네이버에 물어봐. 구글에 쳐봐. 친절한 사람들은 바로 그 자리에서 엄지로 스마트폰을 검색해서 답을 찾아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엄지가 내 머리와 가슴을 대신해 줄 수 있을까요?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발견했다는 사실을 이사벨라 여왕에게 전하는 데는 꼭 5달이 걸렸다고 합니다. 유럽 신문들이 링컨 대통령의 암살을 보도하는 데는 2주일이 걸렸다고 합니다. 그러나 우주인 암스트롱은 달에 도착한 지 1.3초 만에 지구에 그 소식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빛의 속도로 정보를 나누는 인터넷 세상. 하지만 우리는 한 지붕 밑에 살면서도 가족끼리 말하는 시간은 분단위로 줄어들고 있어요. 제각기 자기 방 안에서 메시지를 보내고 휴대전화를 걸지요. 통신위성이 지구 구석구석을 이어주는데 바로 옆 아파트의 독거노인의 죽음은 우편물이 문 앞에 쌓여야만 비로소 아는 세상입니다. 정보통신을 한자로 써보세요. 영어에는 없던 정과 믿음이라는 두 글자가 나타날 겁니다. 이 두 글자만 있으면 정보의 홍수의 시대에 노아의 방주를 만들 수 있어요. 정과 믿음의 방주 속에서 내 이웃들과 올리브를 물고 오는 비둘기의 소식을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호저는 고슴도치처럼 온몸에 날카로운 바늘이 돋친 짐승입니다. 그런데 어느 추운 겨울날 산속에서 이 호저 두 마리가 만났습니다. 호저들은 몸을 덮이려고 서로에게 다가갔습니다. 하지만 가까이가 몸을 붙이자 날카로운 바늘이 서로를 찔렀습니다. 아이 따가워. 놀란 호저는 얼른 몸을 피하고 도망쳤지요. 그러나 이번에는 매서운 추위로 몸을 떨었습니다. 아이 추워. 다시 호저는 추위를 피해 서로에게 다가갔습니다. 아이 따가워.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가시에 찔려 피가 납니다.
떨어지면 춥고 다가가면 찔리고 아이 추워와 아이 따가워를 되풀이하다가 호저는 이윽고 너무 떨어져 춥지도 않고 너무 가까워 찔리지도 않는 이상적인 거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우리에게 말했지요. 사람과 사람 사이, 그것은 호저들의 안타까운 모순 속에 숨어 있다라고요. 자아의식과 집단의식, 인간의 삶은 추위 속의 호저와 같습니다. 어머니는 늘 말씀하셨지요. 얘야, 사이좋게 놀아라. 그러나 우리는 사이라는 말이 무엇인지 잘 모르고 지금까지 자랐습니다. 현명한 호저는 찔리지도 춥지도 않은 사이를 찾아냅니다. 어머니가 말씀하신 것처럼 사이좋게 살기 위해서. 모이다 밀집하다 할 때 쓰는 한자의 집자는 새가 나무 위에 모여있는 모양을 딴 것이라고 합니다. 나무 위에 전신줄 위에 모여 앉아있는 새들의 모습을 보세요. 오선지 위의 음표처럼 일정한 사이를 두고 떨어져 있지요. 새들은 혼자 날아갈 때를 위하여 함께 모일 때에도 날개를 펼 만큼의 거리를 둡니다. 함께 그러나 따로. 이 모순에 추운 문명의 겨울 속에서도 사이좋게 살아갈 여러분의 지혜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독일의 철학자 쇼펜하우어의 수상록에 나오는 우화입니다. 이 우화에 대하여 정신분석의 창시자인 프로이트가 1921년 집단심리학과 자아의 분석이라는 글에서 소개 분석하였고, 그 뒤 미국의 벨라크가 1970년에 출간한 호저의 딜레마를 통해서 세상에 널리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실제 호저들은 우화의 내용과는 달리 서로의 몸을 밀착시킬 경우에는 바늘이 없는 머리 부분을 맞댄다고 하네요. 어제는 과거, 오늘은 현재, 그리고 내일은 미래를 뜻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어제도 오늘도 순수한 우리 토박이 말인데 웬일인지 내일만은 올 내자와 날 일자의 한자에서 온 말입니다. 분명 내일을 뜻하는 우리말이 있었을 텐데 언제부터인가 그 말을 잃고 살아온 것입니다. 고려 때의 계림유사를 보면 우리말의 발음을 이두처럼 한자음으로 병기한 것에 분명 어제는 흘제, 오늘은 오날, 그리고 내일은 할제로 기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을 순수한 우리말인 올제 혹은 하제로 복원하자는 사람들도 있어요. 어제와 오늘의 우리말은 지켜왔는데 어째서 내일을 뜻하는 말은 한자말에 먹히고 말았을까? 우리 민족의 내일을 빼앗기거나 잃어버린 것 같아 한숨이 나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조금만 더 생각해봐요. 왜냐하면 우리에겐 내일보다 더 먼 모레라는 말, 글피라는 말, 그리고 그보다 더 먼 그글피라는 말까지 있잖아요.
중국말, 일본말에도 극을피라는 말은 찾아볼 수 없어요. 영어로 한번 극을피를 써보세요. 3 days after tomorrow. 어때요? 참으로 복잡합니다. 단어가 아니라 문구로 나타낼 수밖에 없어요. 그래요. 내일은 없어도 모레는 있는 민족. 같은 불교라도 한국에 오면 미륵신앙으로 변하지요. 당장 내일이 아니라 56억 7천만 년 뒤에 성불하여 인간을 구제하러 온다는 미륵불을 향해 허리 굽혀 손을 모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100년의 압제가 1000년의 가난이 그리고 만년 동안의 방황이 기적의 씨앗처럼 번영의 꽃으로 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를 침략한 저 강대했던 거란과 여진과 몽골이 어디 있나요? 청나라, 만주가 어디 있나요? 이제는 미륵불이 아니라 먼 미래를 위해서 조금만 더 참고 IT, BT, NT 새로운 기술에 영혼을 불어넣으세요. 산업화, 민주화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생명화의 새로운 숨고르기를 하게 해요. 조금만 더 참고 내일보다 더 먼 모레를 위해서 지금 품 안에 아이들을 놓치지 말아요. 남의 나라 말에는 없는 극을피가 있잖아요. 한 젊은이가 양치기 할아버지에게 길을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아테네로 가는 중인데 해 저물 때까지 들어갈 수 있을까요? 할아버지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고 그냥 쳐다보기만 합니다. 할아버지, 해 저물기 전에 아테네에 들어갈 수 있겠느냐고요? 할아버지는 여전히 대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해 저물기 전에 아테네에 갈 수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세 번째 물음에도 반응이 없자 젊은이는 욕을 하고는 그냥 가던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제서야 할아버지는 걸어가는 젊은이의 뒷모습을 보고 입을 열었습니다. 여보게 젊은이, 그런 걸음걸이로 가면 해지기 전에 도착할 수 있겠네. 사람마다 걷는 속도는 다 다릅니다. 그래서 할아버지는 젊은이의 걸음걸이를 확인한 다음에 정확한 답을 알려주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서구 근대 문명을 낳은 합리적 과학정신입니다. 한양으로 가던 나그네가 밭에서 일하던 아주머니에게 길을 물었습니다. 아주머니, 한양까지 몇 리 남았나요? 고개 넘어 10리만 더 가시오. 고개를 넘어 한참을 걸었는데도 한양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밭에서 일하던 아저씨에게 물었습니다. 아저씨, 한양까지 몇 리 남았나요? 고개 넘어 10리만 더 가시오.
나그네는 또 고개를 넘어 한참을 갔지만 한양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밭에서 일하던 할아버지에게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한양 가려면 몇 리나 더 가야 하나요? 고개 넘어 10리만 더 가시오. 드디어 나그네는 짜증을 냈습니다. 아, 고개 넘어 10리라고 하더니 또 10리예요? 어차피 갈 길인데 멀다고 하면 맥만 빠지지. 10리쯤 남았다고 하면 기분도 좋고 기운도 날 게 아닌가. 숫자로 따지는 세계와 마음으로 재는 세계가 만나는 동양과 서양. 두 길을 통합하여 만드는 창조의 세계. 그곳에 다양한 빛이 모여 하나가 되는 무지개가 뜹니다. 아직도 증기기관을 제임스 와트가 발명한 것으로 믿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물이 끓고 있는 주전자의 수증기로 뚜껑이 움직이는 것을 보고 말입니다. 그것이 터무니없는 거짓말이라는 사실은 한 번의 질문으로 족합니다. 증기기관을 발명할 당시 그의 직업은 무엇이었나? 그렇죠. 와트는 바로 증기기관의 수리공이었지요. 그러니까 이미 증기기관이 있었다는 것 아닙니까? 이미 뉴커먼이 발명한 증기기관이 100대나 있었다는 겁니다. 와트는 그중 한 대를 수리하다가 성능을 끌어올리는 방법을 도입하여 보다 실용적으로 개선한 것뿐입니다. 그렇다면 증기기관을 발명한 영광을 뉴커먼에게 돌려야 옳을까요? 아닙니다. 뉴커먼 역시 1697년 토머스 세이버리가 만든 증기기관을 토대로 발명한 것입니다. 그러나 세이버리 역시 원조가 아닙니다. 세이버리는 드니 파팽이라는 프랑스 물리학자가 설계한 증기기관을 보고 영감을 얻은 것입니다. 그렇다고 파팽이 증기기관을 최초로 만든 것도 아닙니다. 모두가 아닙니다. 2000년 전 아득한 옛날 알렉산드리아의 발명왕 헤론이 수증기로 움직이는 기계를 고안해 그 설계도를 남겼기 때문이지요. 참 이상하지 않나요? 그런데도 사람들이 제임스 와트의 이름만 기억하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양수기로만 쓰던 증기기관을 방적기로, 기차로 사용했을 때 역사는 그의 이름을 기억하게 된 것입니다. 산업혁명이 제임스 와트의 증기기관을 필요로 했고 제임스 와트의 증기기관이 산업혁명을 낳게 한 원인이 된 것이지요. 타이밍, 창조의 힘은 안에서도 오고 바깥에서도 옵니다.
양치기가 양떼를 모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양치기가 앞장서서 간다. 푸른 초원을 향해 방향을 잡고 선두에서 길을 인도하면 그 뒤를 따라 양떼들이 묵묵히 움직입니다. 양치기의 손에 든 지팡이는 방향을 가리키는 화살표이며 어둠을 밝혀주는 횃불 같은 구실을 합니다. 둘째, 양치기가 맨 뒤에서 간다. 양떼들의 식욕에 맡겨두면 스스로 풀이 있는 곳을 향해 움직여갑니다. 다만 양치기는 뒤처지거나 길 잃은 양들을 지켜주면 되는 것입니다. 이때의 지팡이는 감시와 관리의 힘을 낳지요. 셋째, 양떼의 한복판에서 간다. 인도자도 관리자도 아닌 동행자가 되는 것이지요. 양과 섞여서 무리와 함께 초원을 찾아갑니다. 이때 양치기가 들고 있는 지팡이는 소통을 위한 전신주 혹은 안테나와 같은 역할을 하게 됩니다. 행복한 양치기가 되기 위해서는 양떼의 무리 속에 있어야 합니다. 그들의 눈빛을 읽고 그들의 냄새를 맡고 그들의 울음소리를 들으며 함께 움직이는 것이지요. 100마리의 양이 있어도 1000마리의 양이 있어도 모두 다 자기 곁에 양치기가 있는 것처럼 느끼게 해야지요. 21세기의 지도자는 앞에도 뒤에도 서지 않습니다. 한복판에서 지팡이를 우뚝 세우는 것입니다. 마치 소통의 안테나처럼. 지금의 우리나라를 이끄는 지도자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덕목이 아닐까 하여 이 문장으로 이번 영상 마무리합니다.